여러분의 인간관계는 행복하신가요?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지금 행복하다면 주변에 이런 사람이 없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행복하지 않다면 이런 사람이 곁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무슨 일이 있어도 단칼에 연을 끊어야 하는 열 가지 유형의 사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자기가 다 알아서 해준다는 사람 조심하라. 내가 도와줄 수 있다. 그건 내가 전문이지라고 말하는 사람을 처음부터 믿고 마음을 주지 마라. 그들은 자신이 꿈을 이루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자신 있게 이야기한다. 처음에는 그들의 따뜻한 말과 배려에 힘이 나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당신을 부리기 시작한다. 처음에는 작은 부탁이었지만 점점 더 많은 요구를 하게 된다. 반면 약속한 도움은 점점 희미해진다. 그들은 분명 당신을 도와준다 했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당신은 직접 나서야 하는 상황에 처한다. 그들은 당신이 초조해하는 것을 보고 화를 내며 왜 자신을 못 믿냐며 짜증을 낸다. 그들은 당신의 꿈을 빌미로 삼아 당신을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한다. 처음에는 달콤한 약속으로 시작되지만 실제로는 아무 도움도 주지 않았다. 그들은 당신의 필요를 이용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가며 당신의 미래에까지 간섭하려 한다. 이는 남에게 의존하고 싶어하는 마음과 욕망이 그들의 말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사람을 만났을 때는 상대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더 이상 기다려서는 안 된다. 그들은 당신을 이용하려는 의도가 있었던 것이다. 결국 당신은 그들의 요구에 끌려다니게 되고 인생이 복잡해진다. 따라서 호감이 가는 인상이고 성격이 좋아 보인다고 해서 도와주겠다는 사람들의 말을 무조건 믿어서는 안 된다. 그들의 말과 행동의 결과를 통해 사람을 판단해야 피해를 줄 수 있다. 도움을 주겠다는 말이 고마워 보인다고 해서 쉽게 그들의 말을 믿고 관계의 모든 것을 맡겨서는 안 된다. 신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쌓이는 것이며 쉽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두 번째, 닮은 척하는 사람 조심하라. 상대방에게 가장 쉽게 호감을 얻는 한 가지 방법은 상대를 모방하는 것이다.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따라하고 너와 나는 닮았다고 말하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에게 친근함을 느끼게 하며 사람들 사이의 거리감을 줄이려는 심리를 이용하는 것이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이런 행동을 통해 상대방을 이용하려고 한다. 어, 진짜? 나도 그런데 또는 나도 같은 생각이야 라는 말에 자신의 진짜 친구를 발견한 듯 기분이 좋아진다.
이로 인해 만난 지 얼마 안 됐고 신뢰를 쌓지도 않았지만 내 사람이라고 착각하게 되고 마음을 열게 되는 경우가 무척이나 많다. 하지만 이는 정서적으로 의존하는 의존적인 사람에게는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다. 닮은 척에 확실하게 속아 넘어가면 상대방은 자신을 이해해주고 비슷한 생각을 하는 절친이라고 착각하게 된다. 특히 이성 관계에서는 몇 가지 공통점만으로도 금세 더욱 가까워지는 계기가 된다. 하지만 이런 사람에게 푹 빠져버리는 순간 그 사람이 없어졌을 때를 상상하며 상실감과 버림받는 느낌이 두려워 상대방에게 계속해서 맞춰주려 하고 끌려다닐 위험이 무척이나 높다. 또한 친구나 사업 파트너를 잘못 판단하면 그로 인해 잘못된 결정을 내릴 수 있다. 때때로 상대는 맞장구를 치면서 믿게 만든 뒤 자신에게 불리해지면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고 발뺌하기도 한다. 이렇게 상대는 기대를 걸게 해놓고는 자신만 빠져나가거나 책임을 회피하는 데 능수능란하다. 이런 수법을 피하기 위해서는 미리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다. 이는 생각보다 간단한데 자신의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상대가 먼저 이야기하도록 두기만 하면 된다. 상대방은 당신이 먼저 말을 하지 않으면 닮은 척 행동할 정보가 없기 때문에 함부로 당신을 속이지 못하게 된다. 그리고 이 사람은 어떤 점이 나와 같을까 보다는 이 사람은 어떤 점에서 나와 다를까라는 질문을 평소에도 해보아야 한다. 상대방의 말만 듣고 신뢰를 주기보다는 상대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를 살펴보며 결과와 사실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 세 번째, 죄책감 느끼게 하는 사람 조심하라. 인간관계에서는 무리한 부탁 등을 하면서 죄책감을 유발하는 사람을 주의해야 한다. 누군가의 무리한 부탁을 거절하려 할 때, 그래, 너 아니면 나는 부탁할 사람이 없는데 라는 말을 듣게 된다면 마음에 흔들림이 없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이는 상대방이 나의 죄의식을 자극하기 때문이다. 내가 필요한 사람이나 나 없이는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거절하는 것은 매몰차 보이고 냉정한 사람 같이 느껴지며 매우 어려운 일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우리는 무리임에도 그들의 요구를 받아들이게 되고 결국 일이 더 복잡해지는 상황에 처한다. 성격이 순둥순둥하고 사람들과 잘 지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죄의식을 잘 느끼게 하는 것이 쉽다. 상대를 조종하려는 사람들은 이러한 약점을 잘 이용한다. 이런 죄의식에서 벗어나기 위해 상대방의 부탁을 들어주게 된다면 반드시 생각할 것이 있다. 부탁을 들어준 후의 상황을 냉정하게 판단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결국 내가 휘둘리게 되고 상대가 책임져야 할 일을 떠안게 된다면 죄의식을 느낄 필요가 없다. 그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내가 희생해야 할 시간과 에너지를 생각해보라. 그 순간 차분하고 현명한 판단이 가능해진다.
누군가가 나를 필요로 한다는 말에 흔들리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과도한 요구에는 더 이상 죄의식이나 책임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고 본다. 내가 할 수 없는 일은 놓아주고 남의 일은 그들이 알아서 하게 두는 것이 나와 상대방 모두에게 더 나은 선택일 것이다. 네 번째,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사람 멀리하라. 반드시 피해야 하는 인간 부류를 살펴보면 상황에 맞지 않는 감정적인 반응을 보이거나 충분한 생각을 거치지 않은 채 그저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경우가 많다. 갑작스레 언성을 높인다든지 자신의 말에 반대하면 말꼬리를 계속 물고 늘어지며 상대방을 이기려 든다. 이런 이들과 함께 어울린다면 그들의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행동으로 인해 나에게도 피해가 미칠 수도 있다. 그렇기에 이런 이와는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행동에 대해 감정과 충동은 때로는 우리를 이끌어가지만 그것이 항상 옳은 길은 아니다. 우리는 이성과 이해력을 가지고 행동해야 한다라고 말했다. 그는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행동이 때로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지적했다. 따라서 나이가 들었는데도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사람과 함께 있을 때는 주의해야 한다. 그들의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행동으로 인해 자신에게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이다. 게다가 우리 자신도 때때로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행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해야 한다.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상황을 냉철하게 판단할 수 있어야 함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다섯 번째, 속마음에 파고드는 사람 조심하라. 괜찮으니까 다 털어놔봐라는 말을 듣게 되면 괜시리 지친 마음에 힘이 되는 것 같고 상대방을 내 편인 것처럼 느끼게 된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주의하라. 어떠한 경우에도 자신의 마음을 모두 털어놓는 것은 위험하다. 솔직하게 말했더니 상대방이 상처를 받고 원망을 살 수도 있다. 괜히 진심을 내비쳤다가 관계가 나빠지면 그 진심이 오히려 나를 공격하는 무기가 될 수도 있다. 마음을 털어놓아 봐라는 말은 상대방의 속마음을 떠보거나 자신에 대한 생각을 알아보려는 의도로 자주 사용된다. 특히 술자리나 가벼운 농담 중에 진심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다. 상대방이 상사나 어른이라도 인간이기에 싫은 소리에 반응하게 마련이다. 그 자리에서 반응하지 않더라도 나중에 문제를 삼는 경우가 많다. 특히 술자리에서 절대 본심을 드러내지 마라. 술자리만큼 위험한 자리는 없다. 이는 직장 생활에서 중요한 처세술이지만 몇몇 순진한 사람들은 여전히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술 마시면서 본심을 털어놔 봐라고 말하는 상사치고 성격 좋은 사람은 없다고 한다. 사람은 본심을 드러내다 보면 말실수를 하게 마련이다. 생각과 가치관이 다르기에 오해를 살 위험도 있다. 상대방은 이런 실수를 반격의 기회로 삼을지도 모른다. 따라서 본심을 털어놔 봐라는 말에 주의해야 한다. 친구나 동료와 싸우다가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자고 할 때도 있다. 하지만 때론 내 본심을 알았다며 옛날 일까지 들춰 싸움이 커지기도 한다. 본심을 드러냈다가 오히려 원망과 미움만 생길 수 있다. 본심을 말하더라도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 이야기 중에 상처받을 말이 나올 수 있으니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공감해주며 대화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본심을 드러낸 것이 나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솔직해야 한다고 우리는 배워왔지만 본심을 드러내는 것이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는 않는다. 인간의 본성은 이기적이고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기 마련이다. 따라서 상대방이 나의 진심을 이용해 나를 공격할 가능성도 있다. 속마음을 밝힐 때는 항상 신중해야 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감정을 통제하여 담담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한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감정을 숨기고 겉으로는 평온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차라리 낫다. 솔직함이 항상 미덕은 아니다. 적절한 거리두기와 신중한 태도가 오히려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 감정을 드러내는 것보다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진정한 소통이다. 또한 말은 한 번 내뱉으면 주워 담을 수 없다. 그렇기에 말의 무게를 알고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 나의 진심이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지 않도록 배려하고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아닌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화할 때 비로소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다. 여섯 번째, 남에게 대접받기만을 원하는 사람 멀리하라. 자신의 행동을 바르게 하지 않고서 대접받기를 바라는 것은 마치 비가 오지 않는데 우산을 펴고 서 있는 것과 같다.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남들의 대접을 바라지만 그 행동이 존경받을 만한 것이 아니라면 그 기대는 공허한 기대일 뿐이다. 존경이라는 것은 바른 행동에 대해 상대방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지 자기가 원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사람들이 마음에서 우러나는 존경을 받고 싶다면 자신부터 그에 걸맞은 행동을 해야 한다. 대접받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마냥 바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다.
남에게 대접받고 싶다면 자신이 먼저 본보기가 되어야 한다. 자신이 하지 않는 일을 남에게 요구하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는 존경이나 대접을 멀어지게 만든다. 진정으로 대접받고 싶다면 그에 상응하는 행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대접을 받는 것에 집착하기보다는 자신의 행동과 태도를 돌아보아라. 대접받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자신의 행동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라. 이러한 마음가짐을 가질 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을 존경하고 대접하게 될 것이다. 일곱 번째, 남의 덕을 보려 하는 사람 멀리하라. 평소에는 생전말 한마디도 안 섞다가 내가 너 잘 될 줄 알았어라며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 이들이 어려울 때 돈 한 푼 주지 않았으면서 가족이라는 이유로 돈을 빌려달라거나 한다. 평소에는 말도 섞지 않고 있다가 타인의 성공 소식을 듣고 나서야 내가 너 잘 될 줄 알았다며 다가오는 것은 인간 본성의 이기적인 면모를 드러내는 행위다. 이들은 자신에게 이익이 될 것 같다는 생각에만 이끌려 평소에는 연락 한 번 없다가도 언제 그랬냐는 듯 친한 척을 한다. 이러한 행동은 인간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이의 성공에 묻어가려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으로 볼 수 있다. 평상시에는 관심조차 주지 않던 사람들이 갑자기 친한 척 기쁜 척 다가오며 결국 개인적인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그들이 사람이 아닌 자기에게 떨어질 이익을 보고 다가온다는 사실을 명백히 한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진정한 의미의 교류를 기대하기 어렵다. 그들은 자신의 필요에 따라 관계의 깊이나 온도를 조절하며 상황이 자신에게 유리할 때만 다가온다. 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거의 대부분이 시간 낭비일 뿐이며 그들의 칭찬이나 평가는 아무 의미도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들은 상대방이 자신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을 때 비난을 서슴지 않으며 그들의 성에 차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등을 돌릴 준비가 되어 있다. 따라서 이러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보다는 그들과 거리를 두고 자신의 소중한 시간을 더 가치 있는 관계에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결국 이러한 경험을 통해 인간관계에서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어떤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하게 된다. 여덟 번째, 당연히 용서받으려는 사람 멀리하라. 반드시 피해야 하는 가증스러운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반성하지 않는다. 게다가 자신이 사과를 했을 때 그 상대방은 자신의 잘못을 용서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는 경향이 있다. 실수를 저지르고 사과는 하되 진정한 반성이나 변화는 보이지 않는다. 마치 용서권을 가지고 있는 듯 그들에게 용서란 단지 빌면 받을 수 있는 것, 자신의 잘못을 가볍게 씻어내는 도구에 불과하다.
그러나 용서는 그렇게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용서는 누군가에게 베풀어주는 배려이다. 의무가 아니라 자발적인 선택이다. 따라서 용서는 당연히 받는 것이 아니다. 또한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는 하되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감을 보이지 않는다. 마치 용서만 하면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듯하다. 상대방이 용서를 해주지 않는 경우 이들은 종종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자신이 피해자인 양 행동하기도 한다. 이런 사람들은 반성도 하지 않고 같은 실수를 반복할 가능성이 높다. 용서는 단순히 잘못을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치유하고 관계를 회복하는 과정이다. 따라서 진정한 용서는 반성과 변화를 기반으로 한다. 만약 누군가 당신에게 잘못을 저질렀고 용서를 구한다면 그 사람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한다. 진정한 용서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용서를 당연히 여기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다. 책임을 회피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 따라서 용서를 당연히 여기는 사람들을 반드시 주의하고 경계해야 하며 그들의 행동에 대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자신을 보호해야 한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우리는 그들의 사과를 받아들이기 전에 그들의 진정한 반성을 확인해야 한다. 단순히 말로만 하는 사과는 의미가 없다. 진정한 반성은 행동의 변화로 나타난다. 우리는 그들의 행동을 관찰함으로써 그들이 진심으로 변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지 판단할 수 있다. 또한 우리는 사과한다고 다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우리의 상처를 이해하고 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노력하는지를 보아야 한다. 용서는 상호적인 과정이며 단순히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용서를 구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을 이해하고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할 때 비로소 진심 어린 용서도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렇기에 용서는 시간이 걸리며 서로의 이해와 노력이 필요하다. 아홉 번째, 술을 잘 마신다고 자랑하는 사람 피하라. 나이와 상관없이 남들에게 술을 잘 마신다면서 자신의 주량을 자랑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다. 이는 가족과 주변의 걱정을 부르는 건강에 해로운 습관을 과시하는 것이다. 젊었을 때는 자부심의 원천이었을지 모르지만 나이가 들면서 술을 많이 마실 수 있다고 자랑하는 것은 미성숙하고 무책임한 사람으로 인식될 수 있다. 주량을 자랑하며 남들에게 자신의 술 먹는 것을 뽐내는 태도는 타인에게 거부감을 느끼게 할 수 있다. 그중 자기가 이 정도 먹으니 상대도 어느 정도 먹을 줄 알아야 한다는 이상한 태도가 있는 사람들은 관계를 망칠 위험이 있다. 술 못 먹는 사람을 정신력이 약한 사람인 양 하대하는 것도 문제를 일으킨다.
자기가 잘 먹는다고 남도 따라 맞춰줘야 하는 것이 아니다. 술 못 먹는 것은 정신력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사람마다 다른 체력과 건강 상황의 문제이고 술에 대한 개인의 취향일 뿐이다. 이러함에도 술을 강요하고 술을 못 마시는 사람들을 비난하는 행동은 이기적인 행동이다. 인간은 본래 다양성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우리의 체력, 건강, 심지어 술에 대한 내성에서도 드러난다. 어떤 이는 소량의 술로도 취하며 또 다른 이는 많은 양을 마셔도 비교적 정상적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이는 각자의 유전과 컨디션과 개인의 경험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며 이를 무시하고 일률적인 기준을 적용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더욱이 술을 많이 마실 수 있다는 것이 자랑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는 단지 인간의 한계를 시험하는 행위에 불과하며 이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건강상의 문제는 돌이킬 수 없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술에 대한 내성이 높다는 것이 건강한 삶을 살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없으며 오히려 자신의 건강을 해치는 행위에 대한 경계를 늦추는 것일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한다. 인간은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이를 존중하는 것에서 진정한 지혜를 발견할 수 있다. 술에 대한 내성이 낮은 사람을 비난하거나 술을 많이 마실 수 있다는 것을 자랑하는 것은 결국 자신과 타인에 대한 존중의 결여를 드러내는 것이다. 우리는 각자의 한계와 차이를 인정하고 이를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이는 인간관계를 더욱 풍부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열 번째, 과거에 잘 나갔다고 자랑하는 사람 피하라. 나이가 들면서 가장 피해야 할 자랑은 과거의 영광이다. 과거 잘 나갔던 이야기에 대해 끊임없이 회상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으며 겸손함이 부족한 것으로 인식될 수도 있다. 게다가 누구에게 말해도 듣기 싫은 얘기가 옛날 과거 얘기이다. 이런 모습은 결국 남들로부터 거리를 두게 만들며 인간관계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게다가 나이 들수록 과거의 영광을 자주 이야기하는 것은 현재의 자신이 과거만큼 좋지 않다는 방증으로 여겨지기도 한다. 이런 행동은 과거에 멈춰있는 사람이란 인식을 주며 미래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을 수 있고 자신을 초라하게 만들 수 있다. 나이 들면서 만나는 많은 모임이 싫어지는 이유 중 대표적인 것은 바로 만나면 했던 말을 반복한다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과거 이야기다. 과거를 추억하며 이야기를 반복하니 다른 사람들도 지겹고 현재와 미래에는 관심도 없이 그저 과거에 머무르는 모습에 다른 사람까지 우울한 기분이 전파되어 그 관계가 싫어지게 되는 것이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과거의 영광이나 업적을 자랑하는 것은 없어 보이는 자랑임을 알아야 한다. 과거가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은 아니다. 과거의 경험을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춘다면 그때는 과거 얘기를 해도 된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곤란할 때 과거에 자신이 겪었던 일들에 대해 얘기하며 상대방의 곤란함을 해결해주는 식이다. 인간은 자신의 과거를 통해 현재의 자신을 이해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존재다. 과거의 성취와 영광은 분명 자랑할 만한 일이지만 그것에만 집착하여 현재와 미래를 소홀히 한다면 그것은 자신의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가 된다. 진정한 성장은 과거의 경험에서 배운 교훈을 현재의 삶에 적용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데 있으며 이 과정에서 타인과의 관계는 더욱 깊고 의미 있는 것으로 발전할 수 있다. 과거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현재를 살며 미래를 준비하는 태도야말로 진정한 성숙함을 나타내는 것이다. 여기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단칼에 인연 끊어야 하는 열 가지 부류의 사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곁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여러분의 사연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바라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혜의 숲입니다.